이제까지 우리를 지배하고 병들게 하고 가난하게 하고 고통을 주고 억압을 주던 원수는 이미 정죄를 받은 자입니다. 권리가 없는 자입니다. 여러분은 이제까지 사기꾼에게 사기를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죄를 받은 자에게는 합법적인 권리가 없습니다. 그가 비록 과거에는 합법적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합법적으로 사람들을 괴롭혔지만 지금은 그에게 권리가 없습니다. 이제 권리는 오히려 진리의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마귀를 억압할 수 있고 마귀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합법적으로 자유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승리를 얻고 생명을 얻은 것은 우리의 권리입니다. 할렐루야! 제 답변은 김기동 목사 저서 미혹의 영이란 삶과 진리를 아는 자들의 자유 칠십칠 페이지를 참고하여 드렸습니다. 제작 성락교회 성락선교센터.